우리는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며 많은 것을 희생합니다. 청춘을 바치고 인생의 대부분을 자녀를 위해 살아가지만 이제는 우리 자신을 돌보고 자녀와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고민해 봐야 할 때입니다. 오늘은 자녀와 부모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는 네 가지 지혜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녀에게 인생의 멘토가 되어주세요. 부모로서 우리는 자녀에게 최고의 롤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성장하면서 겪는 어려움과 도전에 함께하며 지혜와 경험을 나누어 주세요. 자녀가 취업 준비를 할 때 이력서 작성법이나 면접 요령을 알려주고 그들의 고민을 들어주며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지지해 주세요. 부모의 믿음과 지지는 자녀에게 날개를 달아줍니다. 자녀가 꿈을 향해 나아갈 때 부모의 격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취업 준비를 하면서 이력서를 작성할 때 함께 검토해주고 면접 연습을 도와주는 것은 큰 도움이 됩니다. 자녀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피드백과 격려를 아끼지 마세요. 부모의 믿음과 지지는 자녀에게 날개를 달아줍니다. 자녀가 꿈을 향해 나아갈 때 부모의 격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두 번째, 재산보다 지혜를 물려주세요. 앤드류 카네기는 자녀에게 재산 대신 지혜와 독립심을 물려주었습니다. 우리도 자녀에게 스스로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자녀에게 용돈을 주는 대신 경제관념을 가르치기 위해 예산을 짜고 지출을 관리하는 법을 함께 배워보세요. 자녀가 작은 일부터 책임감을 느끼고 자립심을 기를 수 있도록 지도해 주세요. 자녀가 자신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할 때 그들은 비로소 진정한 성장을 이룹니다. 부모의 지혜는 자녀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자녀와 함께 예산을 짜보고 월별 지출 계획을 세워보세요. 이를 통해 자녀가 금전 관리 능력을 기르고 독립적인 생활을 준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자녀가 자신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할 때 그들은 비로소 진정한 성장을 이룹니다. 부모의 지혜는 자녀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세 번째, 행복한 삶의 본보기가 되어주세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자녀에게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모습을 보고 배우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자녀들도 긍정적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여행을 계획해 보세요. 자녀들에게 자신의 삶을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들도 자신만의 행복을 찾도록 격려해 주세요. 부모가 행복한 모습을 볼 때 자녀는 삶의 긍정적인 가능성을 배웁니다. 부모의 행복은 자녀에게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여행을 계획해 보세요. 자녀들에게 자신의 삶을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들도 자신만의 행복을 찾도록 격려해 주세요. 부모가 행복한 모습을 볼 때 자녀는 삶의 긍정적인 가능성을 배웁니다. 부모의 행복은 자녀에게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추구하세요. 우리는 100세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의 행복을 찾아야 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자기 개발을 위해 새로운 학문이나 기술을 배워보세요. 이를 통해 자녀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부모의 끊임없는 성장은 자녀에게 평생 학습의 중요성을 가르칩니다. 우리는 변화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자기 개발을 위해 새로운 학문이나 기술을 배워보세요. 이를 통해 자녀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부모의 끊임없는 성장은 자녀에게 평생 학습의 중요성을 가르칩니다. 우리는 변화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하여 자녀와 부모가 모두 행복한 삶을 만들어 봅시다. 자녀에게 지혜와 독립심을 물려주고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선물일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자녀와 부모가 함께 행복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